네, 안녕하세요. 임지섭 형제입니다. 어, 사실 이렇게 주목받는 자리가 될 줄 전혀 기대하지 못했는데 <laughs> 어, 짧지만 제 준비한 간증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주 전에 성도님들께서 그 교회 주보의 소식란을 보시면 다가오는 사월 십삼일, 오늘이죠. 오늘 오후 최근 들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깨닫고 느끼고 경험한 바를 나누는 간증 집회로 드려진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평소 같았으면은 제가, 어, 제가 아닌 다른 성도님, 뭐 어떤 형제님, 어떤 자매님께서 적극적으로 알아서 그 자리에 자원해 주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말았을 텐데, 또 지난 주보에 오늘 오후가 간증 집회로 드려진다에 덧붙여서 당일날 간증은 유튜브를 통해 우리 교회를 소개하는 전도의 도구로 사용된다라는 이 문장이 유독 제 눈에 들어오고 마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부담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이후에 저에게 여러 가지 각종 부담을 주셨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그 마음을 이렇게 누르고, 어, 담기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어떻게 제 마음을 이렇게 눌러 담을까 잠깐 고민했으나 선하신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주장하시기에 오늘 간증에 대한 부담이, 어, 누구보다 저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안에 이런 부담과 감정이 생기는 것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이 자리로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근데 막상 간증하겠다고 다짐을 하니 무엇을 나누지라는 더 큰 고민이 남아 있었습니다. 간증할 내용을 정하기 위해서 지난 일주일, 지난 한 달 되돌아보다가 이보다 훨씬 오래전인 저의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까지 거슬러 갔습니다. 과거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저와 이제 조금이나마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고 있는 저를 같이 그려보면서 제 변화된 모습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 전체적인 여정, 과정을 이렇게 간단히 나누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옛날 이야기들인 만큼 저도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제 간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일 오후에 형제님들이랑 교제를 하다 보면 종종 세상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나올 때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혹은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 중에는 몇몇은 오히려 구원받은 성도보다 더 착하고 더 열심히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고 더 선한 행실을 하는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나눌 때가 종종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저는 이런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하는 착한 사람들을 제가 가장 가까운 곳에서 삼십오 년 동안 봐왔는데요. 바로 제 부모님입니다.
제 부모님에 대해서는 참 많은 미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부분은 부모님께서 참 겸손하시다는 것이랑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것을 자신의 삶의 큰 기쁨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품을 비단 물질적인 풍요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셨고 그것을 또 부모님의 삶을 통해 보이셨기에 지금도 부모님과 함께하길 원하는 많은 사람들, 선후배들과 그 모습들을 보면 저도 나중에 나이가 들면 저희 부모님처럼 이 시간과 물질로부터 어느 정도 자유롭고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사는 게 참 좋겠다, 그렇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자리 잡았습니다. 물론 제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이 부모님께서 공짜로 얻으신 것은 아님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어렸을 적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좀 자세하게 기억이 나는데요. 당시에는 마을버스 같은 대중교통이 워낙 좀 잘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부모님의 손을 잡고 이 시장을 지나서 높은 언덕길을 올라가서 관악산 밑자락에 있던 작은 집에 들어갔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 부모님 모두 시골에서 상경하셨기에 바닥부터 시작하셔야 했지만 상황이 어렵더라도 자기 자리에서 열심을 다하셨기에 지금 멋진 노후를 보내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부모님께서 가꾸신 여유, 그 기반을 제가 원하든 원치 않든 직접적으로 때로는 간접적으로 누릴 수 있던 것 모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고 제가 마땅히 감사해야 할 일이나 때로는 이런 좋은 환경이 저에게 기쁨이 아니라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누군가는 배부른 소리 하지 말라고 핀잔을 줄 수도 있겠지만 제 이름 석자보다 누구누구 아들이라는 타이틀이 오랫동안 저를 주눅들게 하였고 부모님의 권고와 요청이 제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부모님을 설득할 지혜와 자존감이 부족할 때가 많았습니다. 제가 이런 어려움을 겪으며 학창시절을 보낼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저를 선대하시어 교회로 부르셨는데요. 제 가까운 친척분들의 권유로 드문드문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를 냉정하게 판단해 보면은 이렇게 감정에 호소하고 마음에 뜨거운 무엇인가 채워지면 그것이 나의 믿음이라고 착각했습니다. 특히 작은 일에도 큰 칭찬을 받을 수 있었기에 사람의 인정을 통해 내 자존감이 회복되는 것이 좋아서 그것이 교회에 나가는 주 목적이었고 하나님의 마음이나 말씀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 갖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런 생활마저도 제가 직장 생활을 시작하자 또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 사회의 세상의 화려함에 취해 교회에 나가는 빈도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었습니다.
어, 번듯한 정장을 입고 또 출근해서 업무 시간 내내 관계자들과 싸우기도 하고 제가 두 손을 싹싹 빌면서 부탁하기도 하고 또 이번엔 반대로 제가 갑의 위치에서 횡포를 부리기도 하면서 바쁜 하루 일과를 마치는데요. 그렇게 마치면은 또 마음이 맞는 직원들이나 친구들과 함께 술도 거나하게 마시며 그날 스트레스를 잊는 게 으스대고 또 지금 생각해보면 참 철없던 나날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술을 어, 당시에는 좋아했었는데요. 술에 취해서 제 회사 동기들은 물론 어떤 날은 제 회사 선배 등에 업혀서 집에 귀가하는 밤들도 있었습니다. 머리가 깨질 것 같은 숙취에 제대로 고개를 들고도 있지 못할 때에는 옆팀에서 사람들이 이러다 쓰러지는 거 아니냐며 놀림도 많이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저는 제 삶을 굉장히 즐겼습니다. 나의 성과와 노력에 따라 받는 이런 즉각적인 보상이 달콤하게 느껴졌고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 사는 것이 그 어떠한 불편함이나 거북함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동경했던 제 아버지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다는 기분에 이게 옳다라고 여겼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지금 아내인 김지연 자매를 만나 교제를 시작했는데요. 아내의 권유로 성서침례교회에 처음 방문하였습니다. 지금도 그때가 좀 생각이 잘 나는데 그때가 수요 저녁 예배였거든요. 그래서 모교의 담임 목사님이 제 이름을 부르셨고 어, 지연 자매가 소개해서 이런 형제가 왔습니다라고 알리시자 제가 당시 굉장히 호기롭게 이렇게 저 여기 있다고 손을 들었던 게 기억이 나네요. 그 당시에는 예배 말씀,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 갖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어떻게 하면 아내에게 잘 보일까 뿐이었습니다. 교회에 다닌 것도 순전히 아내와의 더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였고 이러한 나의 필요에 의한 결정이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교회도 제가 이전에 다녔던 교회들과 뭐가 다르겠냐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냥 한 가지 좀 다르다라고 느낀 거는 찬양할 때 드럼 소리가 없다? 이 정도뿐이었고요. 교회에서 아내를, 아내와 어울리고 아내가 가는 곳을 쫓아다니다 보니 자연스럽게 아내가 가깝게 지내는 성도님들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저와 아내의 교제를 지금 돌이켜보면은 순탄하지 않았던 때가 훨씬 많았던 것 같습니다. 당시 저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었고 아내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간의 교제도 문제가 발생하는데 하물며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가진 두 사람이 만났으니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었을 것이며 여러 부분에서의 입장 차이로 인해 갈등은 너무나 자명했습니다.
결국 종국에 이 관계를 유지할 것인가 끝낼 것인가를 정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정의 자리를 준비하는 자세에 있어서 저와 자매가 큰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흔한 이성 간의 교제였고 그게 끝나는 것이다 라고 가볍게 생각했다는 거에 반면, 아내는 서로 더 이상 만나지 않게 되더라도 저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걱정했다라는 이야기를 마지막 만날 때 하더라고요. 그 말이 저에게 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세상에서의 이성 간의 사랑은 대부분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도구로 묘사됩니다. 그래서인지 이 사랑이라는 단어가 지닌 무게와 책임이 점점 희미해지고, 희생을 감수하는 사랑은 옛 사람들이 뭘 모를 때 가능한 일이다. 손해를 거부하고 조건을 내세우는 현실과는 맞지 않다라고 많은 젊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여자는 어떤 생각과 마음을 가졌기에 자신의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나의 영혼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한 걸까? 이 질문이 계속 맴돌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얻기 위해 처음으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말씀을 진지하게 논리적으로 배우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 기록된 계시들이 수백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에 예수님을 통해 성취된 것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앞에 두고도 끝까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다는 것 등 단순히 우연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앞뒤의 모든 일들이 맞아떨어지는 것이, 이게 제가 일전에 교회에 종종 나갔을 때 알고 있었던 성경이 맞나 싶을 정도로 놀라웠고 정신이 차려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어, 간증을 준비하면서 성서, 다산 성서 침례교회 이제 지난 말씀들이랑 주보들도 한번 쭉 봤는데, 어, 가장 눈에 들어왔던 게 저희 첫 번째 예배 때 곽인재 목사님이 나눠주셨던 나의 데오빌로를 위하여라는 주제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성경에 기록된 여러 상식적으로 믿기 어려운 사건들이 모두 과거에 실제로 일어났던 사실임을 인정하자 성경이 지금껏 수많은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보존되어 저에게 도달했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일하셨기에 가능한 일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누가는 데오빌로 한 사람을 위하여 누가복음을 비록 기록했지만 사람의 마음이 그의 길을 계획하지만 주께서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다는 잠언 십육 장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니 누가가 원래 가지고 있던 계획, 데오빌로에게 전한다라는 그 계획을 뛰어넘어서 저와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에게도 누가복음을 읽고 묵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어, 태초에 에덴 동산을 지으시면서 그 가운데에 있는 선악과를 아담과 이브에게 금지하시기 전에 선악과를 제외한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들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심을 깨닫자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이렇게 억죄고 억압하고 그 틀 안에 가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허락하신 그 자유를 풍성히 누리고 그 자유 안에서 하나님을, 그 자유가 있어야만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그 자유가 반대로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을 자유도 포함되어 있으나 자유가 있어야만 진정한 사랑이 가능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대적하는 수많은 사람들로 인해 상처를 받더라도 자신의 결정을 돌이키지 않으시고 끝까지 참으시는 참 좋으신 분임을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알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 좋으신 하나님을 제 주변 사람들, 특히 제 가족에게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성도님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주변 사람들에게, 특히 가까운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 스스로도 용기가 잘 나지 않았고 소개하는 제 모습이 부자연스럽고 어색하게만 느껴졌습니다. 단적인 예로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된 이후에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한, 나은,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그날 이후로 술을 딱 끊었는데요. 회사는 물론 친척, 그리고 심지어 아버지께서 권하시는 술잔도 받질 않자 제 옛 모습을 아는 사람들이 늘 하는 질문이 왜 술을 마시지 않냐, 교회 사람들 다 술 마시는 거 많이 봐왔다 였습니다. 이때 저는 하나님께서 술을 마시는 제 모습을 기뻐하지 않을 것이에요. 그렇게 믿기 때문에 마시지 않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했으면 좋았겠으나 실제 제 입에서는 아, 몸이 좋지 않아서요. 컨디션이 별로여서요. 라는 빈약한 대답뿐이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을 당당하게 증거해야지 라고 마음을 다잡아도 시험에 들만한 자리를 피할 수 있게 길을 열어주는 것에 만족하는 소극적인, 소극적인 자세를 취할 때가 많았습니다. 가족들에게도 하나님을 소개할 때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이나 논리를 고민하지 않고 어, 그런 상태로 접근하니 결과가 늘 제 기대에 못, 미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개척기, 개척교회를 섬기게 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 가정과 부모님과의 입장 차이가 있었는데요. 이것은 이제 부모님과 저희의 우선순위가 너무나 다르다 보니 무엇이 중요한지 하는 그 가치관이 다르고 부모님께서 생각하시는 교회의 모습과 저희가 믿는 교회의 모습이 달라 이 차이가 끝까지 좁혀지진 않았습니다.
이러한 힘든 상황이 반복되니 내가 준비가 부족했다라는 것은 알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주제로도 가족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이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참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말씀이 너희 안에서 선하신 일을 시작하신 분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날까지 그 일을 이루시리라는 것, 바로 이것을 나는 확신하노라 는 사도 바울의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제 가족들도 좋으신 하나님을 알기는 바람이, 아, 제 가족들도 좋으신 하나님을 알기 바라는 마음에 제가 많이 부족하고 서툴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계속 소개하다 보면 아내를 통하여 제가 하나님을 알게 된 것처럼 하나님의 때에 제 부모님과 동생이 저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 바람과 기도가 그들에게 깊이 와닿지 않더라도, 지금은 그들에게 잘 와닿지 않더라도 저는 이것이 그 무엇보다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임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러한 내용을 형제님들과 나눌 때마다 기도에 적극 동참해 주시니 정말 형제님들과 그리고 성도님들 하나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부모님은 어, 사회에서 많은 인정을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세상적인 사랑을 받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성공하신 분들입니다. 제 부모님의 눈에 제 삶의 방식이 답답하고 안타깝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제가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했을 때 제가 그렸던 십 년 뒤, 제가 딱 직장생활 한 지 십 년 차인데요. 십 년 뒤의 모습과 지금 제 삶의 모습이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종종 옛날을 생각할 때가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지금 화려하기보다 단조롭고 넓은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남을 이어나가기는커녕 그나마 친했던 지인들과, 지인들과도 좀 하나둘씩 멀어지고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 저의 삶의 방향은 성공과 거리가 멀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저에게 있어 성공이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과 똑같지 않기에 저는 지금 제 삶이 좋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달란트가 잘 활용되는 방향으로 저를 이끌고 계실 것이며 앞으로도, 앞으로도, 앞으로도 이끄시리라 확신하니 그 길이 어, 때로는 즐겁고 때로는 힘들더라도 하나님을 항상 붙잡고 말씀에 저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이 삶이 제가 생각하는 성공입니다.
오늘 찬양 때 어, 함께 불렀던 찬양의 그 가사가 갑자기 기억이 나서 나누면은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나아가는 그 가사가 저에게도 큰 힘과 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언제 저희 가족이 하나님을 알게 될지, 그리고 함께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교회에 올지 저로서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시간표에는 그때가 정확히 기록되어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뿐 아니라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도 가까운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거에 많은 어려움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럴 때 저에게 어, 함께 기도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성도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짧은 간증을 마치겠습니다.